밤바다 혼자만 입질 폭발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오징어 미끼 세트. 요즘 낚시 미끼 찾아보니 맘에 드는 건 정말 비싸더라고요. 그러다 찾은 이 미끼 세트. 빛나는 오징어 바늘로 밤낚시에도 효과 만점이에요. 전자장치 없이도 빛나니까 배터리 걱정 끝. 해수 낚시에 최적화된 이 미끼 사용해보니 만족도가 높아요. 홀도 날카롭고 몸체가 유려해서 고기 잘 잡혀요. 품질 좋고 저렴해서 초강추 드려요. 쓰면 쓸수록 잘 샀다 싶어요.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오징어 바늘 세트. 해수 낚시 미끼가 필요해서 찾아보니 맘에 드는 건 엄청 비싸더라고요. 그러다 찾은 이 세트. 빛나는 기능이 있어서 밤낚시에도 효과적이고 바늘이 예리하고 튼튼해서 물고기를 잘 잡아요. 100mm 사이즈로 적당한 크기고 배송도 빠르고 포장도 좋아서 만족스러워요. 제품 품질도 좋아서 다음번에도 꼭 구매할 것 같아요. 저렴하고 효율적이라 초강추 드려요. 쓰면 쓸수록 잘 샀다 싶어요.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오징어 미끼, 쭈꾸미 낚시에 필요한 미끼 찾고 있었는데 맘에 드는 건 엄청 비싸더라고요. 그러다 찾은 이 미끼, 빛나서 더 효과적인데다가 품질도 뛰어나서 물고기들이 잘 물어요. 바늘도 날카로워서 놓칠 걱정 없고 색상 구성도 예뻐서 눈에 띄어요. 케이스까지 있어 정리도 쉽고 사용 후에도 깔끔하게 보관 가능? 너무 실용적이고 저렴해서 초강추 드려요. 쓰면 쓸수록 잘 샀다 싶어요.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